뼈를 진짜 어떡해. 오늘 처치를 좀 해야겠어. 일단 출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자마자 미역국 끓여 먹으려고요. 참기름 지금 좀 부었고 고기를 짠! 참기름. 간장 한 스푼. 그냥 볶아 볶아. 물 쫙 넣어주고 저는 얘를 넣어줄 거예요. 오늘 저의 저녁 밥 조금 말았고요. 한 요만큼만 먹으려고요, 오늘은. 제 오늘 저녁입니다. 미역국 끓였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.
여러분, 저 출근합니다. 여드름이 또 났어.
어, 죄송해요. 뭔데? 그 치킨인 것 같아.
아, 여러분, 저는 이제 씻고 누웠습니다. 목이 마테이가 갔어요. 제가 원래 야구를 막 보러 다니진 않는데 그 회사에서 갔거든요. 근데 기아 경기를 몇 번 갔거든요. 근데 기아가 응원이 참 즐겁고 흥이 넘치고 소리를 지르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가지고 노래도 열심히 부르고 소리를 진짜 많이 질렀어요. 안녕. 여러분, 안녕.
이게 담겼으면 좋겠어. 이 천둥이.
그거
가시죠. <laughs> 밖에는
겐치. 다.
개치.
아, 맛있어.
오!
바글바글. 뭔가 침대에 누가 이렇게 나를 잡아 당기는 느낌?
아니야, 얘들아, 우리 아직 젊어. <laughs> 우리 아직 젊어.
나 이거 맛있어. 치즈. 이거 나가고 해서 수요일이 딱 드레스가 들어와서 준이가 제일 많이 맞아.
오.
저 머리 말리는 게 진짜 세상에서 제일 귀찮아요. 진짜 머리 밀어버릴 수 없어. 저녁에 약속이 있어요, 친구들이랑. <clears throat> 그래서 조금 이르긴 한데 천천히 준비를 하려고요. 근데 많이 발라줍니다. 폭, 폭. 머리가 하도 건조하고 개털이어가지고 꼼꼼하게 발라주고 있습니다. 아무튼 전 준비를 좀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저 지금 나갈 준비 치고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. 이건 진짜 몇 년째 입는지도 모를 린넨 블라우스고요. 그 다음에 여름 청바지. 진짜 후들후들한 거. 오늘 좀 편하게 입었어요. 컨디션이 좋지 않으니 편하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오늘은 성수로 갑니다. 안녕.
편집해, 알아서 해. 아,
웃겨.
너무 잘 찾았어, 이거.
응. 아니, 맨날 지나가면서 여길 보긴 했거든, 그지?
나도.
사람도 많았어, 항상.
응.
그리고 지금 시간이 좀 일러서.
궁금하긴 했어. 맛있다. 너무 맛있어. 목살이 맛있어. 응. 목살이 맛있는 데 있다니까. 나 원래 나 원래 목살 좋아하거든.
여기 김치 맛집이네, 김치 맛집.
귀엽네. 왜 안 나와? 왜 저래? 안 나와. 안 나와?
따라한다.
아니, 완전
나, 어머머, 조심해, 조심해. 나 줄래? 떨어질 것 같은.
거기다 바로 차. 네.
귀여워. 안 예뻐.
예뻐?
안 예뻐.
마셔도 돼요?
어.
<laughs> 저 목말라요.
나도. 빨대 어디 갔냐?
빨대 어디 갔냐? 빨대 있었는데?
아, 여기, 여기.
빨대 다 쓰실 거죠?
네.
베꼈어.
<laughs> 제가 해드려 볼게요. 여긴데?
그래? 응, 저쪽에 나. 말고.
나가. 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난 말차는 안 먹어.
왜?
진짜?
나 말차 못 먹.
너?
나 못 먹잖아.
왜? 맛있는데, 말차. 그치?
진짜 꾸덕하다. 와.
응.
아, 초코 맛있다.
응. 야, 초코는 무슨 무스야?
그지? 여러분 안녕. 오늘은 이렇게. 아, 제가 너무 지저분해. 이렇게 나갑니다. 가방 메고요. 큰 거 내일 본가에 가야 해가지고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여전히 덥네요. 고고! 아? 별로 안...
왜 별로였어? 응? 잘못 갔네.
아니 유명한 데로 오늘은 못 먹을 것 같아.
왜? 날씨가 좋아요. 어머, 버스 귀여워라.